여러분, 하루 평균 100건 이상 발생한다는 보이스피싱. 그 피해액이 연간 수천억 원에 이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AI의 발달로 점점 첨단화되어 가고 있는 범죄 수법들. 다음엔 당신 차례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실제로 발생한 10가지 최신 대표 사례를 통해 보이스피싱 수법과 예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례 1. 변조된 아들의 목소리. 50대 A씨는 회사에서 갑자기 아들로부터 전화를 받습니다.
엄마, 급하게 돈이 필요해. 곧 다시 연락할게.
믿을 수 없을 만큼 똑같은 목소리였고 A씨는 요청대로 3천만 원을 송금했습니다. 알고 보니 아들의 목소리를 AI로 합성한 범죄였죠. 가족이라고 해도 영상통화로 반드시 확인하세요. 사례 2. 회의 중 상사 목소리로 결제 요청. 중견기업 회계팀 B씨는 팀장으로부터 영상통화 요청을 받습니다. 지금 회의 중이니까 대신 이 거래처의 비용 먼저 처리해줘. 그 영상에는 팀장의 얼굴과 목소리가 있었지만 모두 딥페이크였죠. 피해 금액은 무려 5천만 원. 회사의 주요 결제는 절차 확인 없이는 절대 처리하지 마세요. 사례 3. 검찰 사칭. 당신 계좌가 범죄에 이용됐다. 30대 C씨는 전화로
당신 명의 계좌가 범죄에 사용됐습니다.
라는 말을 듣습니다. 통화 상대는 검찰이라며 공문서 사진도 보내줍니다. 혼란에 빠진 C씨는 안전계좌로 송금을 했고 2,200만 원을 잃었습니다. 검찰, 경찰은 절대 전화로 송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사례 4. 국민건강보험 환급. 문자 속 함정. D씨는 건강보험 환급금이 있다는 문자를 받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자 보안 앱 설치가 유도됐고 결국 계좌 정보가 탈취되어 800만 원 피해를 받습니다. 문자 속 링크 클릭은 무조건 주의. 직접 홈페이지로 확인하세요. 사례 5. 택배 문자 클릭 후 스마트폰 해킹. 배송 지연 안내 문자 하나의 링크를 누른 이씨. 이후 스마트폰이 느려지고 수상한 앱이 설치됩니다. 며칠 뒤 본인도 모르게 계좌에서 1,500만 원이 빠져나갔죠. 택배는 공식 앱이나 사이트로만 확인. 사례 6. 대출 상담으로 위장한 원격 제어 앱. FC는 저금리 대출을 상담받던 중 상담원이 보안 앱 설치를 요청합니다. 알고 보니 이는 원격 제어 앱. 앱 설치 직후 계좌에서 2,400만 원이 빠져나갔습니다. 대출 관련 앱 설치는 무조건 의심하고 금융기관 직접 문의하세요. 사례 7. 취업 면접 사칭한 악성 앱 유도. 취업 준비 중인 지씨는 외국계 기업의 온라인 면접 요청을 받습니다. 면접용 앱을 설치하라는 말에 그대로 따랐고 그 앱이 금융정보를 탈취했습니다. 결국 통장 전액이 사라졌죠. 구직 중에도 출처 불분명한 앱은 절대 설치 금지. 사례 8. 가족사고 사칭 협박. 60대 H씨는
아들이 교통사고를 냈어요.
라는 전화를 받습니다. 전화기 너머로 들리는 울음소리에 당황한 H씨는 1,000만 원을 이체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아들은 아무 일도 없었죠. 사고 관련 송금은 반드시 본인 확인부터. 사례 9. 카드사 보안점검 사칭. I씨는 카드사라며 연락한 상담원으로부터 보안점검 요청을 받습니다. OTP 번호와 카드 정보를 넘긴 후 총 3건의 고액 결제가 발생했습니다. 금융기관은 보안정보 요구하지 않습니다. 고객센터로 직접 문의하세요. 사례 10. 암호화폐 투자 권유. J씨는 특별한 코인 투자 제안이라는 SNS 메시지를 받습니다. 고수익 보장이라며 제시한 앱을 설치하고 수백만 원을 입금했지만 계좌는 폐쇄되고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투자 유도 메시지 100% 사기입니다. 검증되지 않은 투자 절대 금지. 보이스피싱은 갈수록 정교해지고 우리의 일상을 파고듭니다. 오늘 소개한 최신 실제 사례들을 기억하시고 무조건 의심하고 반드시 확인하는 습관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줍니다. 지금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 피해 예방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보이스피싱 예방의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